사씨 남정기입니다. 이백삼십구 페이지 보면은 박스 페이지 육십오 남정기 대전 건지하 하는 부분부터 어, 공부해 보겠습니다. 예, 남정기 대전, 남정기 대전, 남정기 대전. 자, 우리 사씨 남정기 할 때 남정이 나와요. 그죠? 남정, 남정. 이때 남은 이제 남쪽으로 부사어로 쓰였어요. 남쪽으로. 특수명사죠. 명사가 그대로 부사로 쓰이는 명사를 특수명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장소나 시간대 이런 단어에서 나타나는 거죠. 이때 정은 뭐 치다, 정불하다 그런 뜻도 있고, 이때는 멀리 가다, 가다, 먼 곳으로 가다. 요 기는 요 기하고 같습니다. 음. 기는 요 기하고 간지였어요. 요거는 기는 요걸 써놨죠, 그죠? 음. 그래서 남정이라는 것은 남쪽으로 멀리 가는 거, 먼 곳으로 가다. 예. 남정, 멀리 가다, 먼 길을 가다. 남쪽으로 먼 길을 간 것을, 이건 이제 기록하다, 적다, 적은 거. 사씨 남정이는 사씨가 남쪽으로 먼 길을 간 것을 기록한 거예요. 이건 이제 대전하는 거. 요거는 이제 요때 전은 전기, 전기. 그래서 대전 이러면은 상세한 전기, 상세한 전기. 이런 뜻으로 상세한 전기 뜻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그 다음 이제 권지하 이랬죠. 권지하 이랬어요. 우리가 책을 한 권, 두 권, 세 권 이렇게 차례대로 쭉 순서대로 나왔을 때 일 권, 이 권, 삼 권, 뭐 상권, 중권, 하권 이런 식으로 그때 권, 권의하. 이 말은 뭐겠어요? 권. 맨 끝에 권, 하권이라는 뜻이죠. 하권. 하권. 자, 이제 그 다음에 나온 것이 보면은 어, 회사정 호천. 회, 사, 정, 호, 천. 간체를 쓰면은 회, 호, 회사정, 호, 천. 그 다음에 황릉묘 우기. 황, 줄이 하나 없어지는 거죠. 같이 황릉, 묘. 그 다음에 부, 그 다음에 임. 그렇게 있죠. 예, 부임. 황, 릉, 묘, 부임. 회사정 하는 건 정자 이름이에요. 정자정. 그 회사, 정에서, 에서. 요거는 큰 소리로 울다. 또는 뭐 고하다 뜻도 있어요. 하늘에, 에 하늘에. 이렇게 회사정, 회사정, 정자, 회사정에서 하늘에 큰 소리로 울고, 울고, 뭐뭐하고. 황릉묘, 이거는 사당묘자죠. 황릉묘, 에서, 에서에 해당되는 전치사 어, 생략되어 있죠.
항릉묘에서 어, 이거는 어, 첫째는 이게 다스리다는 뜻이고요. 음. 요거는 옷깃이에요. 옷깃. 옷깃을 다스리다. 옷깃을 여미다. 옷깃을 단정히 하다 이 말이에요. 단정히 하다. 단정. 네. 단정. 어, 또 뭐 이런 또 살 수 있죠. 부에 보면은 부가 보면 두루 널리 하는 부사로서 이런 뜻이 있고요. 임하는 것이 이제 옷깃 임자인데 이게 그냥 동사로서 옷깃을 여미다. 곧 단정히 다정, 단정히 하다 이 말이죠. 두루 옷깃을 여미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어쨌든 그냥 옷깃을 여미다 이러면 되겠죠. 부임이라는 옷깃을 여미다. 황릉묘에서 이거 묘는 사당, 황릉사당, 황릉묘에서 옷깃을 단정히 하다. 누가? 사정옥이가 예, 배사정이라는 정자에서 하늘에 큰 소리로 울고, 그 다음에 황릉묘, 황릉, 황릉사당에서 옷깃을 여미다. 이런 이제 제목으로 이제 하근이 이제 어, 내용이 이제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장 보면은 사부인 지통주, 그 다음 편, 아, 성주 이라지. 사부인, 사부인 지 통주, 그 다음에 성주, 성주죠? 맞네, 성주. 사부인 지 통주, 그 다음에 성주. 이제 소설 내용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요건 뭐 사부인, 요건 사부인은 누구를 가리켜요? 사정옥이죠. 그래서 사정옥이라 해석하겠습니다. 사정옥은 이때 지는 가다라는 동사입니다. 통주는 지명이에요. 통주로 로 하는 거죠. 어가 생략됐죠. 통주로 전치사 요거 어가 생략돼. 통주로 가서, 가서 뭐뭐 해서 가서 이거는 이제 과거로 해석해 주겠지. 탔다. 배를 탔다. 사정옥은 통주로 가서 배를 탔다. 장삼지 기위 부인 장 삼 지 기 부인. 그 다음에 이 아, 계속 쓰겠습니다. 쭉 가겠습니다. 그 다음 우 왕장사 지고 왕 장사 지고. 그 다음에 일로, 음. 그 다음에 진심, 진심, 무감 태만, 무감 태만, 장삼 지 기부인 이, 그 다음에 우 왕 장사 지고 일로, 진심, 그 다음에 무, 감, 태만 이렇게 읽게 되겠죠. 자, 해석을 해보면 장사만 건데 어, 사정옥의 시고모가 두 부인이죠. 두 부인의 친정집 하인 이름이에요. 하인 이름이에요. 두 부인의 친정집 하인 이름이에요. 이건 알다, 요거는 주어입니다. 그가, 기가. 부인, 부인은 누구나 하면은 사부인. 사부의 사자 생략 그냥 부인이죠. 그가 사부인이다. 요때는 사부인이다라는 뜻을 갖는 설명어예요. 설명어, 설명어. 그가 사부인이다. 곧 사정옥이다. 요것이 알다의 목적으로 써있죠. 이것이 그죠? 설명어 이거 목적으로 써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명사형으로 해줘야 되겠죠. 명사 형태, 명사형으로서 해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가 사정옥 임, 임, 을 이렇게 했죠. 그가 사부인, 그 사정옥의 음을 이때는 알았다, 과거로 해석했어요. 알았고, 장삼은 그가 어, 사정옥임을 알았고, 또 이거는 가다죠. 장사하는 거는 지명이에요. 어, 사정옥의 시고모인 두 부인의 아들 두억이가 지금 근무하는 곳이에요. 장사로 가다. 또 장사로 가는, 이때는 뭐뭐 하는 하는 관형격 앞에 동사가 나와 있으니까 요거는 가는, 요거는 까닭이에요. 까닭. 까닭 이어서, 이어서 이 말. 이 말은 뭐예요? 장사로 가는, 가는 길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그죠? 장사로 가는 길이었기 때문에. 어, 지금 장삼은, 어, 예, 뭐, 뭘까 하면 소금 장수예요. 소금 팔로 다는 장수. 소금 팔로 다는, 장사를 소금 팔로 가는 거예요. 장사로 가는 길이었기 때문에 일로 하는 거, 이거 일로. 음, 가는 도중에 부사로 쓰였어요. 일로 하면 가는 길에, 가는 도중에, 가는 길에. 온 지는 다하다. 마음, 마음을 다하다. 마음을 다하여. 그건 과거를 해석해도 없었다. 무가 형용사인데 설명으로 쓰이면은 주어가 무란 설명은 뒤에 위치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걸 특수 형용사라고 그러죠. 주어가 뒤에 이거예요. 이게 주어가 뒤에 주어로 쓰였어요. 근데 태만은 게을리하다 뜻했지만 소홀히 하다. 소홀.
소홀히하다. 자, 이것이 주어로 쓰였으니까 용언이 주어로 쓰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거를 뭐로 해줘야 돼요? 주어니까 명사형으로 해줘야 되겠죠. 명사형. 그래서 소홀히 함이라는 명사형은 임 이렇게 주어니까 소홀히 함이 없었다. 이때 감은 감이라는 뜻도 되고 함부로라는 뜻도 되고, 함부로 소홀히 함이 없었다. 또는 감이 예, 소홀히 함이 없었다. 요 말은 또 히를 빼고 그냥 소홀함이 없었다. 이래도 되겠죠. 소홀함이 없었다. 다시 해석 보면은, 자, 장삼, 예, 사정옥의 시부모인 두 부인의 친정집의 하인이에요. 소금 장수의 소금 팔자. 장삼이 그가, 그거라 하면 사부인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가 사부인, 어떤 사부인, 사정옥임을 알았고 또 장사로 가는 까닭에, 이 말은 장사로 가는 길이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일로 가는 도중에, 가는 길에 마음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여 소홀함이, 함부로 소홀히 하는 일이 없었다. 또는 소홀함이 없었다. 함부로 소홀히 함이 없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